우리 현대차는 이거 순간 연비 나와 있잖아, 이거.
그러니까
막대 그래프가. 뭐 달린다고 해서 연비가 떨어지는 건 아니던데, 또.
그 사용 지금 몇 달 됐죠?
이제 한 달하고 이제 한 달 보름 됐죠.
그럼 빨리 잡았네.
그래갖고 한 뭐 80km, 우리 하이로 달려도 90km 뭐 이렇게 맞춰도, 예, 그러다 보니까 아 재미있어.
네. 네.
그러니까 연비 안 떨어지고 맞춰지더라고.
그렇죠. 이게 지금 한 달 반 정도 됐잖아요.
예, 예.
엔진이 싹 청소가 됐잖아요. 지금 타보시면.
예, 아마 그런 효과도 있는 것 같아, 내가 보니까. 아니, 엔진 소리가 더 죽으면 조용해진 것 같은데?
엔진에서 이제 운전석으로 올라오는 소리가 그 까랑까랑한 그 이제 맑은 소리 있잖아요.
예,
뭐 우리가 이제 종 치는 소리 같은 거.
예, 예, 예. 예, 알아요. 그게 주파수가 딱 맞아 떨어져 갖고, 뒤에 거슬리지도 않고 조용하게 그냥 싹 나는 소리가 있거든.
예. 그렇죠. 사장님은 그거 뭐야, 그 소리 안 들려요? 비행기 가는 소리. 윙 하는 거, 고속으로
그거는 저속에서 80km 밑으로 힘 받을 때, 골 때 있고, 그게 이제 80km 넘어가면은 그게 없어져.
예. 예.
없어지고 90km 거의 가까이 되면은 아예 없어지고 그냥 조용해지거든.
그렇죠.
또 힘은 힘대로 받고 가긴 나가고 하는 거 보니까 그 소리 날 때는 아, 이게 차가 힘을 제대로 받치는구나 이 느낌이 딱 올라오니까 괜찮아.
예. 예. 그 균형 잡아가지고, 헛배기 균형을 딱 잡아가지고 갈 때, 딱 흐름이 좋을 때는 조용해져 버려요.
예. 예, 어떨 때는 그렇고 하여튼 그렇더라고.
예. 그래도 엔진 많이 잡혔다, 이제. 그것도 뭐 연비 뭐 밀리고 안 밀리고 다 포함해가지고, 그 정도 5.5 정도
예, 한 2시간 반을 밀렸거든. 이제 3시간을 초과 운행을 더 했거든. 길 막혀갖고.
그러니까 길막혀가 두세 시간 그렇게 해놓고 5.5km 넘어버리면 괜찮지, 윙바디.
예, 예, 괜찮아요. 제가 이제, 아, 요 5는 무조건 찍겠다 생각하고 있거든.
<laughs> 이제
그래갖고 이제 내려가는 중이거든, 이제 똑같이.
많이 늘었다.